안녕하세요, 시루 인사드립니다. 시즌8 PV 서버고요. 본서버 넘어올 때 달라질 수 있어요. 사일러스 BF 스타트 했습니다. 잭스 소나, 잭스 좋아요. 자, 잭스 나왔으니까 대게 쳐볼 건데 뭐 할 거냐면 5 메카 프라임에다가 2싸움꾼, 4싸움꾼, 그 다음 2방패대 3어머대 요 시너지로 가는 요 잭스 덱 해볼 겁니다. 자, 잭스 같은 경우는 삼신기는 피바라기, 구인수, 거결이 가장 좋고요. 방템은 뭐 레오나 줘도 되고 세트 줘도 되고 세나 줘도 되고 뭐 잘 붙는 내로 방템 주시면 됩니다. 방템 위주보다는 일단 잭스템 무조건 우선적으로 맞춰주시고요. 지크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고요. 치감은 모렐로 같은 것도 세주한테 효율 좋으니까 넣어주면 좋습니다. 첫 번째 증강체 플레 증강. 야, 이거는 뭐 고전압 아니면은 신병인데 신병이 더 괜찮죠, 고전압보다는. 근데 돌려보고 싶기도 한데 첫 증강부터 돌려버리면 뒤에서 답이 없으니까 그냥 신병 먹겠습니다. 잭스가 싸움꾼이니까 싸움꾼 위주로 빌드업 해줄게요. 자, 초밥에서 음전자 람머스 하나 먹어왔고요. 자, 이러면 그냥 피바라기 바로 만들어 줄게요. 자, 두 번째 증강체. 이거는 그냥 고전압 먹겠습니다. 제가 압력을 많이 세울 거기 때문에. 자, 지금 퐁당퐁당 하면서 상황 별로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돈은 잘 모았고요. 그리고 지금 50이 필요한데 50이 너무 안 나오고 있어요. reroll을 이건 좀 쳐보겠습니다. 원래 6렙 reroll 치면 안 되는데 지금 조합이 너무 별로여서 지금 드레이븐이랑 잭스 페어에 세주까지 나오고 지금 reroll은 그래도 생각보다 꽤 성공적이죠. 성공적 잭스 2성까지 너무 좋아요. 20원까지만 돌려볼게요. 이거는. 와, 50 이제 나온다. 진짜. 자, 지팡이는 구인수각 보면 될 것 같고요. 거결은 조금 천천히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거결각 안 나온다면 뭐 다른 걸로 빼주면 되고요. 자, 아직까지는 못 이기네요. <laughs>
내 주먹에 마시오.
자, 리븐까지 해서 어느 정도 덱 좀 맞춰놨고요. 자, 리신 2성 찍혔으니까 유미 하나 넣어서 선의까지 같이 받아줍시다. 4싸움꾼. 자, 이제는 이겨줍니다. 이제 좀 이겨야 돼요. 피관리 때문에. 자, 초밥에서 베인 곡궁 하나 먹어왔고요. 이러면 구인수 바로 빼주겠습니다. 잭스한테 구인수가 들어가면 굉장히 세지거든요. 잭스의 스킬 메커니즘이 적응형 타격이라는 스킬을 사용하고요. 기본 지속 효과입니다. 마나가 없어요. 그래서 평타를 3대 때릴 때마다 도약을 하고 마법 추가 데미지를 입히는 이런 스킬 메커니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공속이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배치는 이제 상대 딜러가 있는 쪽으로 해서 구석 배치해주는 게 가장 좋고요. 잭스 스킬의 또 좋은 점은 이제 도약을 한다는 건데, 지금은 이제 붙어서 싸우니까 도약을 하진 않는데요. 익살꾼이나 정찰꾼은 이제 도망가면서 kiting을 하는데 그거를 도약을 해서 따라갑니다. 그래서 굉장히 스킬 메커니즘이 괜찮아요, 잭스가.
희생당한 이들의 목숨.
자, 돈 굉장히 많죠? 근데 7레벨을 가야 되고, 잭스 같은 경우는 삼성을 무조건 봐줘야 하는데 이제 3코 유닛이다 보니까 7레벨에서 이제 봐줄 수도 있어요.
내가 좀 거칠어.
3코를, 삼성을. 근데 이 5 메카프라임을 맞추려면 레오나가 필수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8레벨 가서 reroll 돌리면서 럭키 레오나를 찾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지크를 옮겼어야 되는데 지금 벨트가 3개나 나와서 지크 하나랑 그 다음 워모그까지 리븐한테 만들어주고요. 저건 나중에 빼줘도 되고 그냥 리븐한테 계속 넣어놔도 됩니다. 세트나 이제 뭐 레오나한테 지크를 주면 안 좋은 점이 그럼 <laughs> 잭스한테 붙여놔야 되는데 잭스가 가장 가까운 메카프라임 <laughs> 유닛을 흡수하기 때문에 레오나나 세트를 흡수할 수도 있어요. 자, 세 번째 증강체. 이거는 아무래도 잭스를 주니까 전 잭스를 무조건 쓸 거고요. 잭스를 데려갑시다. 잭스 잘 나와요. 잭스 2성에 리븐 2성 너무 좋습니다. 잭스는 2성이 아니라 6마리. 최근에 PV 서브도 이제 패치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비에고가 굉장히 강해져서 최근에는 황소부대를 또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요. 세나도 버프가 있어서 세나도 요즘은 좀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너무 똑같아서 5-1까지 편집을 좀 하고요. 자, 원래는 거결각을 보려고 했는데 거결이 안 나왔죠? 자, 이러면은 복원 하나 넣어주고요. 그냥 가시갑옷 넣어주겠습니다. 자, 중간에 세트가 나와서 세트까지 넣어줬고, 자, 이제 8레벨 가서 레오나 좀 찾아볼게요. 레오나까지만 나오면 지금 신병이 있어서 굳이 9렙을 빠르게 갈 필요도 없기 때문에, 일단 잭스에 이건 아펠리오스 잠깐 올려놓읍시다. 상대 미포 상당히 아프네요. 상대 정찰꾼인데 잭스가 지금처럼 이렇게 도약하면서 따라가죠. 딜로스를 좀 줄일 수 있어요. 자, 9연승 좋습니다. 자, 지금은 아무 시너지 없는 아펠리오스보다는 에코 넣으면 그래도 방패대, 3방패대까지 받을 수 있죠. 마법 저항력을 좀 끌어당길 수 있고요. 자, 세트는 이제 페어니까 다른 거 팔고 사둘게요. 자, 이 집에서 잭스 이성을 들고 있네요. 빠르게 패서 죽인 다음에 잭스를 가져옵시다. 잭스는 한 마리 남았고요. 자, 세나 같은 경우는 상대가 모여있는 쪽에다가 세워주시면 됩니다. 세나가 생각보다 공범위가 넓지는 않아서. 자, 잭삼 찍혔고요. <laughs> 잭삼 찍혔고요. 자, 레오나까지만 먹어서 오메카 프라임 맞추면 뭐 1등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엄청 세집니다. 게다가 지금 복원까지 들어가서 딜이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안정성은 조금 떨어지는데, 그거를 이제 이 덱이 좋은 점이 이제 안정성을 이제 엄호대도 맞춰주죠, 싸움꾼도 맞춰주죠, 방패대도 맞춰주죠. 그래서 완전 잭스 완전 캐리로만 가는 덱 구성이거든요. 잭스는 제가 보기엔 요렇게 쓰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초밥에서 모렐 하나 먹어왔고요. 치감이 없어서. 자, 모렐로는 세주에게 넘겨주고요. 자, 세트 이성 좋습니다. 자, 리븐을 삼성을 보려고 그랬는데 리븐 삼성각을 보는 데가 있어서 리븐은 삼성각은 좀 힘들 것 같고, 일단은 갖고 있다가 뭐 필요 없으면 팔게요. 자, 요 집이 리븐 삼성을 찍어버려서 리븐 그냥 팔아버렸습니다. 자, 잭스가 침장을 맞았는데 잭스는 마나가 없어요. 침장의 면역입니다. 네, 요리조리 도망 다니고 있지만 잭스는 또 도약을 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방금처럼 자, 보내버리고요. 참 레오나 진짜 안 나오네요.
포효 소리를 들어라.
에코 이성에
포효 소리.
자, 바이 이성 좋아요. 이거는 모데카이저 좋거든요. 이제 마법 저항력 이제 감소가 있어서 잭스랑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모데카이저를 지금 보면 AD 계열이 많아서 방패대를 굳이 많이 세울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알리스타 팔고 모데카이저 세우면 될 것 같고요. 아직 오메카 프라임도 아닌데 엄청 세죠? 자, 이거는 근데 배치를 만약에 잭스를 라펠 쪽으로 놨다면 훨씬 더 좀 편하게 이겼을 텐데, 아, 요거는 질 것 같네요. 까비. 자, 모데카이저 올려주고 레오나라. 오케이. 자, 이러면 에코 빼면서 2방패대만 받으면 되고요. 에코는 만약에 9렙 갈 수 있으면 그때 올려주면 됩니다. 아니면 9렙에 다른 value를 올려줘도 되고요. 지금 남은 상대를 보면은 AP가 아니라서 방패대는 크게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오메카 프라임에다가 이제 배치까지 먹었죠. 세주 배치 좀 아쉽기는 한데 뭐 잭스만 배치 잘하면 됩니다. 자, 모데카이저 궁 들어가고요. 잭스가 마무리 해줍니다. 마무리 해줘야 돼. <laughs> 자, 마지막 한 분 남았고 뭐 보면 질 것 같지 않아요. 자, 잭스 reroll deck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본섭 넘어오는 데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놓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셔서 미리미리 제가 덱을 이제 시즌8 덱을 올려놓을 거니까 미리미리 보셨다가 본섭 나올 때 배치고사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루였습니다.